이슬비묵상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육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결실하는 밭이라는 말씀으로 마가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예수님은 여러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는 말씀을 듣는 이들의 다양한 반응과 그 결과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복음이 선포될 때 사람마다 다양한 반응을 보입니다. 처음부터 거절하고 적대하는 사람들도 있고, 능력을 보려고 구경꾼처럼 따르다가 돌아선 사람들도 있고, 끝까지 인내하며 결실에 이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나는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듣습니까? 즐겁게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말씀을 마음에 두고 오래 깊이 묵상하십시오. 말씀을 듣고 지나치는 사람에게는 비밀이지만 마음에 새겨 듣는 사람에게는 보물입니다. 말씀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말씀을 기쁘게 듣고 깊이 묵상하고 풍성한 결실을 경험합니다. 나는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듣습니까? 겸손한 마음, 잘 기경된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말씀에 감추어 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보물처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말씀을 즐거이 듣게 하시고 들은 말씀을 힘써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